과거 일본은 코로나 방역에 성공하면서 세계 십 대 경제대국으로 올라선 한국을 질투를 하였고, 미국과 영국이 한국의 지 세븐 가입을 주장하자 일본은 혼자 필사적으로 반대하는 추태를 부리기도 했습니다. 이천십구 년 아베는 한국을 굴복시키기 위해 반도체 소재의 수출을 금지하면서 한일 무역 분쟁을 일으켰지만 정작 자국 기업들만 큰 피해를 입자 아베 총리가 무책임하게 사퇴해 사실상 일본의 패배로 끝났는데요. 이전까지만 해도 한국에 별 관심이 없던 일본이 최근 아예 국가가 주도할 정도로 혐한 세력이 날뛰는 것은 역설적으로 한국이 경제와 문화에서 일본을 빠르게 따라잡아 심한 박탈감과 열등감을 느끼기 때문입니다. 또한 미국과 중국의 패권 다툼이 본격화되면서 동아시아의 전략적 요충지인 한반도의 가치가 폭등하자 일본은 한국의 주도로 한반도 정세에서 자국이 소외되는 재팬 패싱이 발생하는 것을 두려워하고 있습니다. 거기다 한국군은 강대국 집합소인 동북아에서 스스로 살아남기 위해 수많은 전략무기를 도입하면서 막강한 군사력을 보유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일본이 가장 두려워하는 한국의 무기 탑 파이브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오 위는 아시아 최강 한국 육군을 상징하는 현존 최강의 자주포 케이 나인입니다. 한국은 대량의 예산을 포병 전력에 몰아넣어 포병부대 중심의 지상군 화력 강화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특히 천삼백여 대에 달하는 케이 나인이 퍼붓는 압도적인 화력은 세계 여러 나라에서 감탄할 정도인데요. 그런데 최근 한국은 케이 나인 에이 투로 개량하면서 엄청난 기술과 화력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육군발전협회가 발표한 연구안에 따르면 케이 나인 에이 투는 무인 자동화 포탑 기술을 적용했습니다. 무인화를 통해 자주포에 필요한 인원을 다섯 명에서 세 명으로 줄일 수 있고 발사 속도도 일 분당 여섯 발에서 아홉 발로 미친 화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자동화 화포를 장착해 원격으로 운영이 가능하고 활공탄을 운영해 사거리를 최대 백 킬로미터까지 늘릴 수 있다고 합니다. 사거리를 늘림으로써 유사시 거리가 있는 적의 핵심 시설을 더욱 안정적이고 정확하게 타격하여 전쟁에서 우위를 가져갈 수 있습니다. 대한민국이 독자 개발한 케이 나인 자주포는 압도적인 화력과 높은 기동성 및 생존성을 앞세워 적들을 벌벌 떨게 하는 핵심 무기입니다. 사 위는 세계 이 위로 평가받으며 아시아 최대 규모를 자랑하는 한국의 정예부대 해병대입니다. 한국은 사단급의 상륙작전이 가능한 해병대를 보유했으며 유사시 한일전쟁이 발발할 경우 한국과 매우 가까운 대마도를 점령해 일본 본토로 유리하게 진격할 수 있습니다. 물론 현재 한국 해군이 보유한 열 척의 상륙함으로는 삼천오백 명의 병력과 팔십삼 대의 전차 수송이 한계지만 컨테이너선을 동원하면 군단급 상륙작전이 가능하며 미 해병대도 컨테이너선을 개조해 운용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해병대는 천구백사십구 년 사월 십오일 창설되었는데 창설 시에는 해군에서 차출한 약 사백여 명 정도의 병력밖에 없었지만 꾸준하게 성장하며 현재는 대략 이만 구천 명을 거느리고 있습니다. 상륙작전을 주임무로 하는 전략기동부대인 만큼 훈련 또한 상륙훈련을 진행하여 정확하고 강력하게 목표 지역을 점령할 수 있습니다.
삼 위는 주변 해군과의 전력 열세를 뒤집을 수 있는 게임 체인저 초음속 대함 미사일입니다. 러시아 해군은 열한 척의 항모와 여든 척이 넘는 이지스함을 보유한 미 해군과의 격차를 따라잡을 수 없기 때문에 피 팔백 초음속 대함 미사일 수백 발을 발사하여 미 항모전단을 무력화하는 전략을 내세우고 있는데요. 마흔 척이 넘는 구축함을 보유한 일본 해자대는 한일전쟁이 발발할 경우 한국의 영해를 봉쇄할 계획인데 세계 오 위의 무역강국이며 석유 같은 중요 자원을 전부 수입하는 한국에게 해상봉쇄는 매우 치명적입니다. 한국 해군은 이런 상황을 극복하기 위해 초음속 순항 미사일을 개발했거나 개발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일본뿐만 아니라 서해상 중국 항모 전단도 견제가 가능하기 때문에 약간 늦은 감이 있지만 완벽하게 초음속 대함 미사일을 구축해둔다면 일본 해자대로서는 이 미사일들을 요격하거나 피하는 것은 불가능해 보입니다. 심지어 초음속 대함 미사일은 생존성을 극한으로 높이기 위해 바다 위를 초저고도로 비행하기 때문에 신의 방패라는 일본의 이지스함조차 요격은 커녕 탐지도 못하고 허무하게 격침당할 것이 유력합니다. 이 위는 이미 전 세계에서 승무원들의 기량과 위상을 인정받은 한국의 잠수함 전력입니다. 이천사 년 전 세계의 해군이 참가하는 림팩 훈련에서 천이백 톤의 소형 잠수함에 불과했던 장보고급은 단 한 번도 발각되지 않고 마흔 발의 어뢰를 발사해 세계 최강인 미 항모전단을 전멸시켰는데요. 한국 해군은 일본의 소류급을 제치고 현존 최강의 디젤 잠수함인 안창호급 아홉 척을 도입하고 있으며 전쟁의 판도를 뒤집을 수 있는 전략무기에서도 정점으로 평가받는 핵잠수함의 건조를 천명했습니다. 심지어 이천이십일 년 칠월 현무포의 수중발사 실험이 성공하면서 한국은 마침내 에스엘비엠 개발국이 되었으며 안창호급에 탑재할 국산 에스엘비엠인 현무포는 일만 톤 이상의 대형함도 한 번에 두 동강 낼 수 있는데요. 잠수함 전력만으로 막강한 전력을 보유한 일본 해자대에게 큰 피해를 입힐 수 있습니다. 일 위는 대한민국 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현무 미사일입니다. 중국과 러시아, 일본 등 강대국들이 밀집한 동북아에서 주변국들이 한국을 함부로 건들지 못하는 이유는 비핵보유국임에도 엄청난 화력을 가진 세계 삼 위 미사일 전력을 보유했기 때문인데요. 한국은 미국과 러시아, 중국과 함께 전 세계에서 이천 발 이상의 탄도미사일을 보유한 몇 안 되는 국가이며 한국과 일본은 거리가 매우 가까워 현무 미사일의 약점인 짧은 사정거리도 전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물론 일본은 미국을 제외하면 피에이씨 삼 최대 보유국이며 다수의 국산 지대공 미사일을 보유했지만 한국이 작정하고 퍼붓는 수백, 수천 발의 현무탄도 미사일을 전부 막아낼 수는 없습니다. 그리고 최근 한국이 세계 최초로 파괴력에서 전술핵과 대등한 탄도 미사일의 개발을 진행하자 일본은 군사도발을 자행하며 날뛰던 이전과는 달리 한국의 눈치를 살피며 쥐 죽은 듯이 침묵하고 있는데요. 이천 년이 넘는 세월 동안 끊임없이 외세의 침략을 받은 한반도의 역사가 증명하듯 정말로 평화를 원한다면 주변국이 감히 넘볼 수 없는 강한 군사력을 보유해야 합니다. 중국과 일본으로부터 국가와 국민을 수호하려는 국군의 자주국방은 반드시 이루어질 것입니다. 밀덕튜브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